예, 소개받은 신상구입니다. 먼저 제가 이 발표 이제 의뢰를 받고 또 개인적으로 너무 이제 급한 부분들이 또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비가 오고 이래서 제가 연구실이 또 비가 새어서 물이 새어서 이사를 하고 여러 가지 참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연구 자료가 굉장히 소략합니다. 송구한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발표에 앞서서 이제 그 배추밭 백한약방 그 백진호 원장님한테 백진호 원장님 몇 년 전에 저한테 이 동경속지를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경속지를 읽고 또 원고 의뢰를 받고, 제가 이제 토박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 경주에 머물면서 경주 지역학에 대한 어떤 고민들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경주 토박에 대한 부분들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참 두려운 마음이 너무 많았는데 마침 또 동경속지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보니 이 시적고 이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번 제가 발표에서 동경속지에 시적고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게 그래도 가장 큰 수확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시적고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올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 시적고가 실제 133개의 성씨를 그 성씨에다가 899명의 이제 인명을 수록을 하고 있어서요. 실제 이거를 어떠한 방식으로 제가 이렇게 잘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사실 많았습니다. 이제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가 개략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 시적고의 내용이 이런 부분들이다라고 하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본 자료가 나올 때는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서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너무 소략하게 발표를 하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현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자료는 제가 뭐 달리 그 PPT로 만드는 것보다도 오히려 자료를 읽어가면서 이 발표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경속지의 경우에는 동경잡기, 동경통지, 동경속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 동경잡기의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요소는 첫 번째, 이 단군과 이제 고대의 그 우리 민족의 부분들, 민족 부분들, 단군 신화가, 아니, 그 저기 일연의 삼국유사가 일연이 삼국유사를 통해서 단군 신화를 우리의 그 역사 속으로 끌어들인 것에 대해서 끌어들인 것이 그 민족적 그 자긍심, 이 민족의 어떤 우위성, 그리고 뭐 중국과 비교해 봤을 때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역사성, 뭐 이런 어떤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단군을 우리 역사로 끌어오고 회유를 시킨 것처럼 이 경주의 유민들이 이 동경잡기를 통해서 다른 그 어떤 지역의 지리지, 감천 지리지든 뭐 사천 지리지든 지리지와 다르게 한 것은 뭐냐면 바로 이 단군 신화라고 하는 이 부분들을 경주의 역사로 이제 끌어왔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주는 고대로부터 유구한 역사성을 지닌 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뭐 만천하에 공포를 하고, 또 그래서 이제 경주가 유구한 역사의 그 고장이다, 지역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경이라고 하는 이 그 사찬 읍지, 이 지리지에서 이 지리지가 지향하는 가장 중요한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경잡기, 동경통지, 동경속지로 이어지는데, 이 동경통지의 경우에는 71쪽에 보면 그 71쪽에 이제 작은 3번에 보면요. 대체로 나라의 기록을 책임지면서도 오히려 자신의 조상에 대해서 잊고 살아가는 일은 옛 사람들이 비평하였다. 신라의 옛 서울인 동경의 역사를 기록하고 그 사실을 수록하며 진실로 우리가 마땅히 최선을 다해야 할 일이다. 이 책에서 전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성현의 가르침이 풍성하였지만 조상들이 지난날 문화를 발전시켰던 역사와 한말 전란으로 망국의 길을 걷게 된 원인이 위정자들의 사고가 미흡하여 끝내 조상들의 유풍을 잘 연구하지 못하고 아울러 먼저 해야 할 일과 나중에 해야 할 일을 구분하지 못한 데 있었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 한말 때 제대로 된 그 지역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를 정확하게 이 동경통지 속에서 다시 드러내 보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동경통지로 연결이 되고 이 동경통지가 경주의 문화의 우수성 그리고 훼손되어가는 어떤 일제치하에서 훼손되어가는 민족성, 지역성 뭐 이런 것에 대한 안타까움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잘 못된 것과 잘 된 것을 함께 통지 속에 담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제 72쪽에 오면 동경속지가 편찬이 되는데 동경속지 편찬에서는 또 다시 이제 다른 의미가 부여됩니다. 자, 거기 보면 이제 가운데 속지서 책 그림이 있는 바로 옆에 보면 그걸 읽어보겠습니다. 일찍이 계유년 서기 1943년에 경주 출신 최준 선생이 동경통지를 짓고자 하여 그의 부신 정인보 선생을 찾아가 편목의 순서를 세우고 책이 완성되자 통지라고 명명하였다. 진실로 중국의 여러 지방지들의 편찬 방식을 모방하였으며 근대 사학가들의 의식에 접근하였다. 그러나 당시 일본의 침략으로 사기가 크게 저하되고 최근 일본에 저항하던 여러 사적들에 대해 전혀 언급이 없었으니 이는 식자들이 모두 개탄할 일이다. 지금 경주 유도회의 여러 회원들이 뒤를 이어 수정해서 이른바 통지를 지리지 중에서도 등으로 여겨 그 책의 전편을 국문으로 토를 달아서 독자들이 쉽게 읽을 수 있게 하였고, 또한 조선과 한 말의 의병 봉기의 사적과 기미년 3.1 독립운동 및 상해 임시정부와 기타 애국지사들에 관한 역사 자료를 첨부하고 새로 추가한 편목은 의열편, 유행편, 공익편, 종교편, 순직편, 관서편, 잡기편, 그리고 시족편 이렇게 해서 8개의 편을 추가해서 동경속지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시족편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그 아래 인용에 보면 시족고 편의 기록 순서는 경주시에서는 삼한 6구의 후손들의 성씨를 우선적으로 기록하고 각 읍면에 대해서는 해당 지역의 입주 연대와 문호 확장과 기타 사항들을 첨작해서 순서를 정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의 인용문에서는 우리 경주의 역사를 기록한 것은 하나가 아니며 시족에 있어서 많이 기록하였다. 신라의 후손이 다만 천억 개 것이겠는가. 그 후손들을 살펴보고 그 유래를 상세히 알아야 누가 누구의 후손이고 누구의 친족인지를 알게 하는 것이며 집안 족보처럼 일목요연하게 한 것으로 아마도 이전에 나온 지에서는 보기 드문 것이다.
알기 쉬우면 친함이 있고 친함이 있으면 가히 고래할 것이다 라고 하였으니 바라건대 집집마다 두루 알려져서 태평시대의 평론을 하며 심술의 오묘함을 체험하여 감동하여 발전하기를 기대한다. 선대의 부끄러움이 없는 후손으로서 일찍이 우리 경주의 당연히 아님이 없다. 이렇게 해서 이 시적보를 이제 넣는 것과 시적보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4쪽에 보면 그 아래쪽에 여기 이운우 선생이 후서에 쓴 글입니다. 이운우 선생의 이제 후서 글인데 두 번째 세 가지 질문을 던지거든요. 이 혹자가 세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 두 번째 질문에 보면 그러면 하편의 시적보는 어떤 규모로 할 것인가, 이렇게 이제 당시에 이제 동경석지를 편찬하던 이 편찬자분들이 서로 의논을 많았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하편 시적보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 고대 기록이나 이전의 지가 모두 편목을 따르고 다만 시명만 기록하였기 때문에 비록 한 고을 안에서도 옛 사적을 모르면 누구 집 누구의 집안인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시적보 편을 두어서 대대로 살아온 일과 이주해온 사람의 세덕을 밝혔으며 열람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도록 기록하였다. 이렇게 이제 해서 시적보를 어느 정도로 할 것인가. 그리고 그러면 원래 그 고을에 소속이 아닌 사람을 지금 함께 기록하는가, 이렇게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고을에 소속한 사람은 황적에 포함된 사람인 것 같아. 그러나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은 사실을 기록하니 내용을 부풀리지 않아야 하며 그리고 누락해서도 안 된다. 공평무사해야 하는 것이 사가가 갖춰야 할 올바른 임무다. 세대는 오금이 다르고 사람은 성세가 다른 것은 천리와 인사의 순리이다. 중국의 장자가 성자로 높은 자리에 있으나 그 자리는 반드시 무궁하지는 않다. 필구로 궁핍하게 지냈지만 또한 반드시 고정된 것은 아니며 오직 자신의 처신이 아름다운지 아니면 추한가에 따라 그 사람의 신분이 고귀하거나 천박하게 구분이 된다라고 하였다. 이러한 장자의 말은 진실로 왕후장상이 어찌 따로 정해져 있을 수가 없음을 증명하는 말이다. 우리 고을 고대 선조들은 삼황육구를 뿌리로 삼은 후손이고 외부 출신으로 간혹 성을 얻은 자가 몇몇이 있다. 유래가 있는 향안에 몇 가구가 이주해 온 것인지는 알 수 없다. 그래서 수시로 수록해야 사실이 분명해짐을 알 수가 있다. 지금 수시로 수록함이 어찌 불과함이 있겠는가. 기록함에 향안과 다르면 사서를 기록함에 누락하지 않아야 하는 예가 있다. 어찌 함께 수록하는 것을 꺼려함이 있겠는가. 질문한 사람이 대답하고 물러났다. 그 문답의 진의를 수록해서 다음과 같이 서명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문호 선생의 후서에 이렇게 이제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문호 선생님께서 이제 후서에서 적고 있는 것은 동경속지의 편찬 이유하고 동경속지의 권상에 실려있는 시족고가 어느 정도의 규모로 할 것인가, 그리고 그 고을의 소속이 아닌 사람을 기록에 넣을 것인가, 넣는다면 왜 기록에 넣는가, 이런 어떤 당대의 이 속지를 하면서 상당히 설왕설래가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그래서 이 시족고에 실린 이 경주 시족, 이 당시에도 이제 설왕설래 많았었을 걸로 짐작이 되는데, 이 부분을 한번 이제 간략하게 오늘은 살펴보고요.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하게 나올 때는 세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적어서 이제 적겠습니다. 자, 거기 시족고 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경주 시족이 신라와 고려를 거쳐 수천 년 동안 번창해서 인물의 성함이 우리나라에서 최고이니 이는 땅의 기운이 영험함 때문이리라. 이전에 동경 통지에 실린 것이 편목이 너무나 뒤섞여 있어서 한눈에 파악하기 어렵고 또한 누락된 것도 많아서 모두를 드러낼 수 없었다. 그래서 하나의 항목으로 시족고라고 하고 각 집안의 지나온 자취를 일목요연하게 하고 옛일을 정통하게 하였다. 이렇게 하면서 이 시족고가 이제 출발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찌 보면 기왕의 여러 이제 문헌 속에 담겨 있는 또는 이제 그 지리지 속에 담겨 있었던 그 시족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아주 다양하고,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런 아주 수고를 많이 했던 이제 부분이 바로 이 성씨분포, 성씨에 대한 부분들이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제가 성씨 분포도가 경주시부터 해서 감포읍까지요. 이제 쭉 해서 성씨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이제 적었습니다. 적으면서 조선시대의 경주에 입향한 성씨를 이제 중심으로 이제 하려고 하다가 실제 내용에 보면 밀양 박씨라 하더라도 또는 이제 경주 김씨라 하더라도 외국에서 들어온 들어왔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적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제 이번 발표를 통해서 제 스스로 이 그 개념을 좀 잡고 <laughs> 전체적으로 이제 오늘 앞에 두 분 그 발표자 선생님의 그 발표도 제가 들으면서 좀 정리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이고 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뒤로 넘어가면요. 이제 81쪽에 보면 이 동경속지 시적보에 모두 133개의 성씨와 899명이 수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경주시의 성씨는 46 성씨가 이제 수록이 되어 있고요. 인명으로는 157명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제 17.46% 정도 되고요. 천북면 15개 성씨, 강동면에 17개, 안강읍이 39개 성씨가 됩니다. 이제 그리고 현곡면 23개, 서면에 35개 성씨, 26개, 예남 38, 부서 12, 부동 18, 외동 39, 양남 26, 양북 20성씨, 감포 11개의 성씨가 수록이 되고, 인명수로는 감포는 이제 14명 이렇게 해서 모두 이제 133, 133개의 성씨와 899명의 이제 인원이 여기에 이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2쪽에 보면 이 성씨별로 이제 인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기에 제가 이제 하면서 퍼센테이지도 하려고 이제 많은 인명이 있는 부분에는 퍼센테이지 하려고 했는데 이 제가 놓쳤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밀양 박씨의 경우에는 이 46명이 이제 수록이 되어서 899명 중에서 밀양 박씨가 46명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고요. 이 경주 김씨가 52명, 월성 김씨가 이제 48, 김해 김씨가 91명, 김녕 김씨가 24명, 그 다음에 월성 이씨가 103명, 영암 이씨가 10명, 청안 이씨가 10명, 이렇게 해서 이 월성 최씨 49명, 월성 손씨 17, 영일 정씨 40명, 평해 황씨가 16명, 영양남씨가 15, 안동권씨가 이제 13명, 파평윤씨, 그 다음에 달성서씨, 그 다음에 진주강씨, 그 다음에 단양 우씨, 뭐 이렇게 해서 요런 성씨들이 뭐 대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런 것을 놓고 보면 이제 김녕 김씨, 뭐 여강이씨, 뭐 월성, 뭐 김해, 뭐 이런 어떤 이제 월성 배씨, 월성 손씨, 월성 최씨, 경주 김씨, 뭐 이렇게 해서 경주와 관련된 김해 김씨를 포함해서 경주 관련된 성씨를 보면 420명 정도가 되더라고요. 요게 보면 899명 중에 420명이면 46.72%. 그러니까 이제 토속성씨에서 그래도 외부에 가 있다가 다시 입향한 성씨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퍼센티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10명 이상의 경우에는 김녕김씨, 여강이씨, 천안이씨, 경주김씨, 평해황씨, 영양한씨, 안동권씨, 파평윤씨, 진주강씨 뭐 이렇게 해서 그 청주한씨, 진양하씨, 동래정씨가 이제 9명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실제 수록된 내용을 요래 보면요. 거기 83쪽에 보면 월성박씨 이렇게 해서 이 박은수라고 하는 분은 대제학군의 5세손인데 이분이 인천에서 이제 탑리로 오셨다고, 입향했다고 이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실제 속지에 이렇게 적고 있거든요. 그리고 박문상이라고 하는 분은 이 월성대군 은의의 후손으로 대제학군의 15세손이다. 이분은 의흥에서 서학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쭉 박춘희라고 하는 분은 고종 때 중리에서 신평으로 옮겨갔고, 그 아래에 밀양박씨의 경우에도 이제 박창택이라고 하는 분은 군위에서 경주로 왔고요. 그 아래에 박태호라는 분은 선산에서 선산 괴곡에서 광명으로 이제 들어왔고요. 이제 이렇게 실제 이제 월성 석씨의 경우에는 대구에서 월성으로 왔고, 그다음 월성 김씨 김대관의 경우에는 남원에서 이제 서학으로 이렇게 해서 대체로 보니까 이제 계속 이제 이 지역에 살았던 분들 이외에 그 월성 김씨라든가 밀양 박씨의 경우에도 외부에서 이제 들어온 성씨들에 대해서는 이 시족보에 이렇게 이제 적으면서 조금 구분을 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밑에 보면 김해 김씨 같은 경우에 김우병이라고 하는 분은 영일에서 황원으로, 그리고 칠곡에서 나원으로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쭉 그렇게 해서 899명을 이렇게 어디에서 왔고 어디에 머물렀다, 이렇게 이제 자세하게 적고 있습니다. 이 언제 왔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적혀 있는 분도 계시고 안 적혀 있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이제 아주 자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서 놓고 보면 제가 이제 통계를 한번 돌려보면 어디에서 경주로 들어왔는지를 아마 이제 자세하게 잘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한번 이제 요번 요 논문은 다시금 재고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이제 85쪽에 있는 요 부분은 서원이라든가 서당이라든가 서사라든가 그다음에 정사라든가 이 경주에 있는 이제 이 부분들이거든요. 이 부분들은 뭐 서원이든지 서당이든지 서사이든지 정사이든지 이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이 지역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의 어떤 중심 시족으로서 성장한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 보면 이제 이천서씨, 김영 김씨, 혹산 한씨, 여강이씨, 안동권씨, 영일정씨, 평해황씨, 연안차씨, 예. 그 다음에 김해 김씨, 뭐 이렇게 쭉 전주이씨, 그 다음에 경산 전씨도 있고요. 이제 재령이씨, 청안이씨, 예, 청도 백씨, 예, 백씨가 있고, 이렇게 이제 쭉 하면 이제 저는 생각에 시간이 부족하니까 여기 이제 서원 서사의 서사를 가지고 있는 성씨가 그래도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지역에 아주 뿌리를 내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요 성씨를 우선적으로 한번 볼까 했었습니다. 했는데 참 그것도 이제 시간이 여릿이다 사실 알았습니다. 않았고 해서 뭐 일부만 이렇게 이제 합니다 하고, 제가 이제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시 정리를 제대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천서씨의 경우에는 실제 그 서석손이라고 하는 분이 처음 이제 이 경주에 들어왔고, 또 이 손자 때, 그러니까 처음 용궁에서 모이라고 하는 것인데 모아더라고요. 모아. 용궁에서 모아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왔고 손자 때 이제 하구, 이 형곡으로 옮겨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서석손 서씨의 경우에는 이 하구해서 형곡 쪽에서 아주 그 뿌리를 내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석손, 서사도 요 부분이고, 구산서원에 이제 이 서유라고 하는 분을 배양하고 이제 이 지역에 이제 뿌리를 내리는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김영휘 씨의 경우에는 김재학이라고 하는 분이 영동에서 이 양남의 나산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이 그 김영휘 씨, 김재학 이 집안은 실제 위에는 이제 김극기입니까? 이제 김문기라고 하는 분이 바로 이제 그 단종 그 거기에 가담하면서 집안이 멸문을 하고 숨어 다니다가 이 양남 나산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나산에 뿌리를 내리고 바로 이제 이 그 서원을 이제 그 지으면서 이 나산의 경주에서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곡산 한씨의 경우에는 도농 한여유라고 하는 분의 후손이 되고, 이 여강이씨는 다들 아시고요. 이제 안동정씨의 경우에도 이 권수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그 단종 때, 단종 성이시의 이 연일로 강제 이주가 됩니다. 이분이 이제 그 청안이 씨가 이제 부인이 청안이 씨인데, 이 단종 성이의 연류가 되어서 연일로 강제 이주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용궁에서 영일로 연일로 오게 되고, 그 아래에서 바로 사직공 권명추라고 하는 분이 바로 경주로 이제 오게 되는데요. 권명추라고 하는 분이 월성 최씨 문중에 이제 장가를 들게 됩니다. 그래서 경주로 오게 되는 이제 그 부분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그 석지에 적혀 있고요. 연일 정씨의 경우에도 정한남이라고 하는 분이 양주에서 이 경주로 오게 되었다라고 하고요. 이제 영양남씨 남구명, 잘 아시죠? 남구명 선생이 영해에서 이제 경주로 이제 오게 되고, 이후 이제 영양한씨 분들이 경주에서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되고요. 평해황씨 양주에서 황으로 이제 오고, 풍기에서 평으로 이제 오고, 폐주 52년에도 양주에서 이제 서악에 오고, 이제 그다음 용안에서 이제 황룡으로, 뭐 이렇게 해서 쭉 여기에 실려 있는 시족보에 실려 있는 133개의 성씨가 모두 외부에서 이제 옮겨온 그런 분들을 이제 다 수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수록된 부분에서는 어디에서 어디로 이렇게 이제 분명히 이제 적어 놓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뭐 사실은 크게 뭐 다른 족보를 제가 확인하고 뭐 이리저리 해서 더 정확하게 봐야만이 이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만 이제 일단 족보를 보기 전에는 일단 이 동경 속지에 의지해서 우선적으로 정리를 하면서 집안의 족보를 다시 한번 훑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굉장히 송구입니다. 예, 아주 부끄러운 논문이고, <laughs> 아니, 제가 이제 논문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부끄럽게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것은 또 <laughs> 처음인 것 같아서 원장님께도 송구하고 여러분들께도 송구합니다. 뭐 다음에는 잘 만들어서 잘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